안녕하세요. 천사부동산입니다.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 2024년 8월 매매 및 전월세 실거래가 리뷰입니다. 매번 말씀드리는데요. 국토부 실거래가 리뷰는 계약 후 한 달 이후에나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리뷰는 8월 말 기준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세를 참고하시려면 천사부동산 채널에 오늘의 실거래가를 참고해주세요. 롯데캐슬 골드타운은 8월 한 달 동안 직거래 3건을 포함해 매매 17건, 전세 19건, 월세 3건의 거래량을 기록했습니다. 7월 거래량 매매 32건, 전세 17건, 월세 5건에 비해 매매 건수는 절반으로 줄어든 모습입니다. 7월 매매가 워낙 많았던 데다가 대출 규제의 여파로 매매 건수는 줄어든 모습이지만 전월세 거래는 비슷한 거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거래를 제외하고는 11억대 거래는 더 이상 없습니다. 84타입이 모두 12억 이상에서 매매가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평균 매매가는 7월 평균가 12억 6,093만 원에서 8월은 12억 5,247만 원으로 846만 원 하락한 모습입니다. 이유는 84타입 거래가는 상승한 반면 99타입 매매가 2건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평균 매매가에 영향을 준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먼저 전월세 거래 현황입니다. 전세는 모두 19건 중 16건은 34평인 84타입 계약이었으며 3건은 40평인 99타입 계약이었습니다. 최저가는 105동 22층 판상형 5억 2천만 원으로 갱신계약이었습니다. 104동 32층 6억 500만 원은 주택임대사업자 집이었습니다. 때문에 신규 계약 중 최저가는 7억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고가는 107동 12층 엘리베이터 2대 라인인 8억 원이었습니다. 99타입 40평 최저가는 110동 1층 7억 5천만 원 갱신계약이었으며 최고가는 110동 16층 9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8월 전세거래는 전월인 7월과 비슷한 거래량과 가격대를 유지한 모습입니다. 7, 8월 늘어난 전세계약 건수는 가을 이사철 수요 때문으로 해석이 됩니다. 또한 신축 아파트 전세 물량이 많지 않아서인지 벌써부터 겨울방학 전세 문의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니 1, 2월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움직이셔야 하겠습니다. 월세는 3건 중 1건이 갱신계약이었고 2건이 신규 계약이었습니다. 신규 계약 중에는 1억 보증금은 없었고 4억에 130에서 140선에서 시세대로 계약된 모습이고요. 현재 진행되는 월세 또한 물건이 귀하니 구하시는 분들은 서두르셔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매매거래 현황입니다. 매매거래는 지난 7월 32건이었던 데 반해 8월은 17건으로 줄어든 모습입니다. 84타입이 직거래 3건을 포함한 15건, 99타입이 2건 거래되었습니다. 직거래를 제외한 정상거래 중 최저가는 107동 3층으로 12억 1천만 원이었습니다.
7월 최저가 11억 4,700만 원에서 최저가만으로는 6,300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 최고가 거래는 102동 31층 판상형 13억 1,500만 원이었습니다. 포은대로 라인 뷰 집이었고요. 이후 9월 거래 중 최고가 103동 25층 포은대로 라인 뷰에서 13억 5,500 거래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호가는 11억 8천이었던 집이었는데 다소 조정이 되어 거래되었습니다. 경쟁단지인 이편한 세상 수지에 비해서 직전 고점 회복률이 다소 더딘데요. 추가 갱신 소식을 기대해봅니다. 대출 규제로 인해서 시장은 다소 진정세로 돌아선 상황입니다. 올 연말까지 대출 규제가 지속된다면 지금 분위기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아직 9월 실거래가가 다 등록되지 않은 상황이긴 하지만 현재 시점 9월 매매 거래는 6건인 상태입니다. 네이버 호가상 최저가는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12억 5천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안쪽 동 저층이고요. 전망이 나오는 트윈뷰의 경우는 13억 5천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천사부동산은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 112동 다리 건너 첫 번째 부동산으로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을 전문 중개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정보는 문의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